아리나. 아린이 밥 언제 먹나? 밥 언제 먹어, 아린이?
아니, 너무 올라온 거 아니니? 맛있게 먹어.
음, 잘 먹을게. 오, 통통하다.
고모님이 큰 걸로 막 보내줬잖아.
음.
저기 또 있어.
아, 진짜? 어, 얼마 남았어?
이거 또 조금?
아, 그래?
응.
얼마 안 남았.
응. 아, 이건 영상 찍느라고 데코 해놓은 거고.
응.
어? 쌌나?
쌌나?
어? 여기 거 먼저 먹지.
왜?
이거 묻었어.
응. 어차피 다 먹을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다 먹을 수 있어?
응. 콩나물은 국가 있고 뭐 못 먹어?
아, 그래? 맨날 그까이 거 못 먹던데.
<laughs>
맛있어?
응.
매워?
살짝.
왜 좀 낙지볶음 매콤해야 돼.
그러지? 딱 좋아.
좋아?
매운맛은.
나는 찬밥이라 잘 안 비벼지네.
우리 찬밥 먹어?
찬밥이 있어서.
나 주지.
싫어. 힘들게 밖에서 일하고 오신 분한테 어떻게 찬밥을 드려요. <laughs> 왜?
고마워.
낙지랑 많이 넣어서 먹어.
응. 아니, 나 한 숟가락 할지야? 음, 잘 웃어, 유리야, 아린이.
응. 여기 거 먼저 먹고 추가로 먹어야겠다.
밥 먹고 와, 우리. 간식 줄게. 밥 먹고 오면 간식 줄게. 밥 먹고 와.
음. 굉장히 탱글탱글하구만.
응. 아니, 밥 언제 먹였는데?
일곱 시? 일곱 시 반? 네 시에 다 먹었어. 네 시 좀 전에. 이부영이 계속 아린이 보고 갔잖아.
안 해? 왔었어?
응. 한 세 시 정도에 와서 거의 다섯 시에 갔어.
응. 뭐, 어, 어제는 뭐 같이 밥을 먹니 마네 했었잖아.
이부영이 시간 애매하다고 안 먹는데.
먹네?
근데 짱깨는 우리 원래 시켜 먹는 데가 맛있더라.
어디?
우리 신성만두.
여기는 어딘데?
우리 쟁반짜장 먹는데 최근에 먹고 막 그랬던데. 기억 안 나?
우리 맨날 시켜 먹는 데가 동부하고 신성하고 두 군데잖아.
응. 근데 최근에 신성에서 시켰잖아.
아, 그래?
동부간장 배달비 나와가지고.
음. 이번엔 신성이야?
근데 오- 이번에 시- 오늘 시킨 데는 중화루. 그 어, 겁나 짰던 데 있잖아.
음.
그냥 짜장면을 시켰거든. 그래가지고.
음.
근데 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.
요즘 진짜 맛있는 짜장면집이 없다.
음.
예전엔 간짜장도 엄청 맛있었는데 요새는 간짜장 뭐 별로 간짜장도 맛이 없어.
음. 그냥 초밥집 자체가 맛있는 데가 없어.
음. 왜지? 우리 입맛이 까진 걸까?
아예 짜장면에 째뿌려서 그런 것 같아.
아, 그래? 돼지 기름으로 하고 그러려나? 옛날 막 그, 옛날에는 다 그렇게 했다는데.
음.
음! 어린이!
깻잎이 있는 줄 알았는데 깻잎이 없네. 어제 다 먹었나 봐.
깻잎 어제 몇 개 없었는데?
음. 어제 다 먹었나 봐.
응.
그 상추만 했어.
잘했어. 그럼 왜 밥 안 먹고 여기 있는 거 도대체? 놀러 갈 시간, 사러 갈 시간이 있나 모르겠네.
되지?
돼?
응. 후딱 갔다 와서 아린이 밥을 먹. 내가 먹이길 기대하고 말한 거지.
아니? 애, 애매하잖아, 시간이.
짱난의 기운을 받았으니까 갔다 와야 된다고.
음.
저번 주 전주에서 두 명 나왔대요.
응. 어디 저기 삼천동?
삼천당하고.
응.
왜?
거긴가 봐. 일 등 많이 나온대.
아니, 별로.
아니야? 방구쟁이.
몰랐는데 아버지가 말씀해 주셨어. 전주에 두 명 나왔다.
응?
응.
오빠 맨날 어디서 나왔는지 보잖아.
뉴스는 안 봐?
아버님도 어디서 들으셨나?
몰라?
아버님 직접 찾아보진 않으셨을 것 같은데.
몰라? 그것까지 안 여쭤봤지.
명절 선물 안 들어오나?
어, 요새는 진짜 명절 선물 없다.
바디워시랑 사야 되는데. 들어오면 안 사고 그러려고 했잖아.
사.
아, 이제 들어올 때는 아닌가? 아니, 이 주 남아서?
들어, 아니, 슬슬 들어올 때지. 이게 매운 걸 먹으면 이게 머리가 이렇게 간지러운지 모르겠어.
땀나서.
아, 그런가?
아닌가?
이거 쌈 아니야.
응. 난 간지럽진 않은데 코에서 반응이 와. 잘 먹네.
음, 맛있구만. 아버님 어깨 괜찮으시네?
아빠?
응.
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 갈 거래.
왜? 그렇게 안 좋아?
응. 엄마가 그러던데? 아프긴 겁내 아픈가. 아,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따라간다고? 병원 가자고 한 게.
아, 그래?
응.
근데 그 아픈 어깨를 이끌고 낚시를 가셨던 거야?
응.
낚시하시면 안 아프신가?
엄마 봐봐.
안 아프시지.
응. 아파도 안 아파.
맛있네.
음.
꼭 후라이가 들어가야 돼. 없으면 기분 나빠.
반숙, 반숙으로 해야 돼.
응.
선영이 빨리 <clears throat> 조개 잡으러 가야 내가 후레쉬를 하나 선물해 줄 텐데.
얘가 좀 저지라도 떼야 엄마한테 갖다 맡겨놓고 가지. 밤에.
어머니도 같이 가셔야지.
어, 못 가.
그러니까
아리는 어떡해.
내가 보면 되지. 난 안 들어가고.
계속 안고 다니려고?
애기도 있잖아. 유모차도 있고.
그러면은
그럼도 그러면 그 목걸이, 귀목걸이 해갖고 댕기면 되지.
왠지 지 햄버거 먹는 거 보냈을 것 같은데?
누가?
아닌가? 이거.
햄버거 먹는데? 햄버거 맛있지.
몰라, 아까 뭐 대충 보니까 뭐 오늘 버거킹 세일한다고 막 뭐 보냈던데?
아닌데? 아린이 보냈는데?
아, 그래?
응. 아린이 그 주먹을 꽉 쥐고 있는 거 모르겠어. 눈매네.
아빠 왔을 때 한바탕 울고 또 이봉 와가지고 한바탕 울고.
어, 울었어? 작가님에서 뭐야 진짜.
음. 콩나물도 아삭아삭하게 잘 썰었어.
콩나물 있어야 돼.
음.
그래야지 매운 걸 좀 살짝 잡아주는.
그래, 그리고 이게 있어야 좀 씹는 맛도 있어. 맨날 맛있는 거 먹네, 요즘에.
응.
옛날에 오빠가 결혼했을 때 한 말 생각난다.
뭐?
결혼하니까 맨날 맛있는 거 먹어서 좋다고 했던 말.
내가 그랬어?
음, 이제 기억도 안 나지?
응. 벌써 몇 년 전 이야기라고 있는 거요.
오십 년이 지나도 기억을 해야지. 장난 아니야?
난 어제 일로 기억이 안 나, 선생님.
하루하루가 어떻게 지나간지를 모르겠어.
나도. 나는 지금 저번 주가 지나갔다는 게 제일 신기해. 지나간지를 모르겠어.
아까 밖에 살짝 눈 오더만 아직도 눈 안 덮었다.
음. 많이 오던데.
응.
맛있어. 맛있어. 음. 두 개 먹으면 맛있어. 음. 먼저 먹어.
응.
음. 이번에 산 거 당근이 진짜 달아.
당근?
응.
제주 당근 아니야?
어디 당근인지는 안 물어봐서 몰라.
그래?
응.
마트 같은 데 가면 제주 당근이라고 써있잖아.
시장에서 사니까 그런 거 써있진 않아.
아니?
응.
그냥 동해사는 마트 있어?
응. 그냥 속당근. 고추 야무지게 골라냈네.
응. 너무 매울 것 같아.
음. 예성이 컴퓨터 그거 설치해주러 오면 맛있는 거 사줘야겠지?
응.
저녁에?
프로그램 깔 거 많겠네.
처남은 삼 차 맞았대?
몰라? 근데 걔는 맞아야 될 것 같던데. 그 회사 때문에.
그러니까. 아버지도 예약해놨대요. 이번 주 목요일날 가갖고 맞고 오시네.
똑같은 거?
응? 아니요, 저거는.
여쭤봐야지.
지금은 아스트라제네카 없잖아.
어, 그래?
화이자하고 거의 다 모더나밖에 없던 것 같던데? 응, 꺼졌어. 새벽에 화장실 가다 잠깐 깼는데 구름이 때문에 오른발 이불을 못 덮고 잤어.
응. 응. 음, 알아. 나 그때 안 잤어.
안 그랬어?
응. 나 잠 안 와서 세 시 넘어서 잤어.
어?
응.
차마 구름이를 발로 밀 수도 없고 이불을 깔고 누워있은 게
응.
자꾸 왼발만 이불 놓고 오른발은 바깥으로 빼갖고 구름이 사이에 구름이 사이에 이렇게 있고.
난 들어갖고 내 배에 올려놓는데.
알아?
그럼 지가 알아서 다시 딴 데로 가.
알아? 사람도 중간에 끼면 짜증나잖아.
응.
쟤도 짜증나겠지.
근데 쟤는 우리 괴롭히는데 쟤는 우리가 괴롭히는 거 싫어하잖아.
응. 아, 쟤가 뭘 괴롭혀. 우리 좋아서 그런 거지.
그리고 지는 좁아 죽겠는데 와서 궁뎅이 붙이고 막 밀고 막 그러는데 우리가 좀 이렇게 껴안고 잘라 그러면 도망가잖아.
응.
아, 맵다. 양념이 많으니까.
응. 콩나물 넣어.
응.
상추를 넣어.
양이 많아서.
아니, 손목이 더 통통해진 것 같아.
음.
아린나. 서하린, 서하린.
콜라 줘.
아, 이거밖에 없는데?
오빠 안 마셔?
응, 안 마셔. 뭐야? 가운데 슈가 있어.
응?
가운데 이슈가 들어있어. 선영이 또 뭐라고 하다. 세 칸 뜯었다고.
응. 아까운 줄을 몰라.
어.
난 이렇게 구멍난 옷 입고 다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옷을 못 사 입어서.
나도 돈 없어. 나도 돈 없어. 옷도 비싼 거 못 사 입잖아. 그, 그 돈 모아서 아린이 베이비, 베이비룸 사주고 있잖아.
얼마 나왔어? 삼십삼만 얼마?
거의 사십육, 칠만 원이요.
매트까지 해서?
그게 세트야.
음.
사십육만 원인가?
잘 먹자.